안녕하세요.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입니다. 오늘은 인비절라인 중에서도 발치를 동반한 인비절라인 교정치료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인비절라인으로 많은 정보를 찾다 보면은 발치교정이 된다 안된다 얘기가 너무 많을 거라서 제가 오늘 딱 정리를 해서 인비절라인으로 발치교정을 하면 안되는 4가지 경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4가지를 제외하고 나서는 인비절라인으로 발치교정이 다 된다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4가지는 모두 다 안됩니다는 아니고 제 경험상 인비절라인으로 발치교정했을 때 좋지 않은 경우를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거니까 가까운 교정치과에 가셔서 원장님과 상의한 이후에 진행을 하시면 무방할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의견이라는 거 참고하셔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우는 딥 바이트예요. 과개교합. 과개교합은 인비절라인으로 잘 된다고 했는데 잘 돼요. 잘 되는데 발치를 동반한 인비절라인 교정을 할 때는 딥 바이트가 유리하진 않은 것 같아요. 이 과개교합 자체를 인비절라인으로 교정 치료를 하는 거는 잘 되는데 발치 교정을 인비절라인으로 했을 때는 꽤 많은 경우에 과개교합이 돼요. 정상교합이었던 분들이 과개교합이 되고 개방교합이었던 분들은 발치 교정을 하면 꽤 많은 경우 정상교합이 되기 때문에 시작할 시점에 과개교합이 있는데 발치 교정을 해야 된다, 돌출입이 있다, 이 경우에는 저는 웬만하면 장치 교정, 브라켓 교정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환자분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경우는 위에 앞니가 뒤로 들어가 있는 경우예요. 흔히 옥니라고 말을 하죠. 발치 교정을 하게 되면 옥니가 된다는 얘기를 많이 들으셨겠지만 옥니라는 거는 그냥 위에 앞니가 약간 뒤로 들어가 있는 건데 교정치료도 하기 전에 이미 위에 치아가 들어가 있는 분들이라면 인비절라인으로 발치 교정을 하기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저는 이런 경우에 환자분이 정말로 원하신다면 일단 이 들어가 있는 앞니를 앞으로 쭉 꺼낸 다음에 두 단계로 나눠서 그 다음에 발치를 해서 진행하는 경우도 있긴 있는데 환자분이 나는 뭐 굳이 그렇게 길게까지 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빨리 하고 싶어요, 안전한 방법으로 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저는 발치가 필요한데 위에 치아가 뒤로 들어가 있는 경우라면 웬만하면 장치 교정, 브라켓을 붙이는 클리피시 교정 같은 걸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경우는 치아가 짧은 경우예요. 치아가 짧다라는 게 무슨 말이냐, 치아가 제가 이 보여드리는 사진처럼 짧은 경우에 치아가 긴 사람은 이렇게 생겼고요. 치아가 일반적으로 짧다라는 기준이 3mm가 짧고 5mm가 짧고 정해진 거는 없는데 발치 교정이 동반되시는 분들은 인비절라인을 할 때 저는 치아가 짧다면 권하지 않고 있어요. 치아가 짧은 경우에는 차라리 브라켓을 붙이는 게 보다 예측 가능한 치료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비절라인이라는 거는 투명한 이 말랑말랑한 플라스틱을 치아를 감싸서 힘을 줘야 돼요. 이 감싸는데 이게 짧다면 힘을 잘 못 줘요. 쉽게 생각해서 어떤 물건이 바닥에 있는데 이거를 환자분이 이렇게 잡아서 끌어올릴 수 있다라면은 환자분이 원하고 싶은 대로 막 돌릴 수 있잖아요. 근데 이 잘 안 잡히는 물건들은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밀 수는 있어요. 미는 건 간단한데 들어서 내가 돌리고 방향 전환 이게 잘 안 될 거예요. 똑같아요. 인비절라인도 치아가 짧다면 힘을 정확하게 전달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삐뚤삐뚤한 거를 피기 위한 인비절라인이라든지 단순 확장이라든지 아주 간단한 교정치료 같은 경우는 인비절라인으로 치아가 좀 짧아도 크게 무리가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발치 교정에서 인비절라인으로 진행을 할 때는 치아를 무엇보다 360도를 최대한 감싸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치료 계획을 짤 때도 치아를 360도 감쌀 수 있게 치료 계획을 세우거든요. 그런데 치아가 짧다면 그 360도를 감싸더라도 인비절라인 플라스틱이 치아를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부작용, 치아가 쓰러지는 현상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저는 치아가 짧은 경우에는 환자분이 인비절라인을 너무너무 하고 싶다고 하더라도 발치를 동반한 인비절라인 교정치료는 웬만하면 하지 말라고 상담을 드리고 있어요. 발치 교정인데 인비절라인으로 하면 안 좋은 마지막 네 번째는 어금니가 앞으로 쓰러진 경우입니다. 어금니가 앞으로 쓰러져 있다는 거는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사진처럼 앞으로 약간 쏠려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인비절라인으로 발치 교정을 했는데 부작용이 생긴 카페 글이라든지 블로그 글, 이런 주변 소문들을 많이 들어보시면 어금니가 앞으로 쓰러졌다는 얘기를 많이 들을 거예요. 그건 인비절라인으로 교정 치료가 되는 과정에서 환자분이 정말 열심히 꼈더라도 치료 계획이 잘못됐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금니가 쓰러질 수 있어요. 이걸 막기 위해서 인비절라인으로 발치 교정을 할 때 치료 계획을 세울 때 어떤 방식을 쓰냐면 어금니를 약간 뒤로 보내는 방식을 써야 돼요. 인비절라인을 제가 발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뒤쪽으로 힘을 많이 줘서 안 쓰러지게 만드는 거, 그게 굉장히 노하우고 힘들고 막 생각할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든 안 쓰러지게 하는 게 우리 치료 목표라고 보면 되는데, 처음부터 어금니가 앞으로 쓰러져 있다? 그러면 이걸 인비절라인으로 했을 때 쓰러질 확률이 점점점 많이 높아지는 거예요. 그럼 어금니가 쓰러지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어금니가 일단 안 씹히게 되고 앞니가 많이 부딪히게 되고 이 발치 공간이 줄어들지 않게 되고 치료기간은 길어지는데 결국 안 되고 원장님이 경험이 없으시면 또 뭐 브라켓을 붙여서 교정하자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이 왔을 때 어금니가 앞으로 쓰러져 있는데 발치를 해야 되는 환자분이다 그러면은 웬만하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브라켓, 뭐 클리피시 같은 거를 붙여서 철사 교정 쪽으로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나는 꼭 인비절라인 해야 되는데 이런 경우라면 어떻게 되냐? 어금니가 앞으로 쓰러져 있으니까 그때 먼저 발치를 하고 시작해버리면 진짜 큰일 나고요. 어금니를 뒤로 다 보내서 반듯하게 세워놓고 그 다음에 발치 교정을 하면 그때서야 남들처럼 똑같이 인비절라인을 발치 교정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인비절라인으로 치료를 하면 유리하지 않은, 불리한 인비절라인으로 교정 치료를 할 때 발치를 동반한 경우예요. 그때 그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 경험에 의한 거고 제 생각이니까 가까운 치과에 가셔서 인비절라인 상담을 하실 때 원장님이 된다라고 하면 될 거예요. 원장님이 그걸 모르고 진행하진 않을 거니까. 하지만 이제 인비절라인으로 발치 교정이 된다 안 된다 얘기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안 되는 경우 네 가지를 설명드린 거니까 참고하셔서 가까운 교정치과 같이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치과교정과 전문의 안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